경관농업이 말이 나와서 얘기인데, 우리 경관농업에 대해서 좀 자세히 한번
네.
음.
얘기를, 저희가 또 경관농업 시작했으니까 한번 얘기를
그치,
네, 맞아요.
해보죠.
해바라기가 경관 농업이니까. 음, 음.
경관농업이잖아요. 근데 이게 제가 또 한번 알아본 바로는 이 경관농업이 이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네.
대표적인 그게 이제 제주도 유채밭,
유채밭.
아,
대구의 하중도도 있잖아요.
하중도 유채, 어이구, 하구나.
대구의 하중도, 그리고 평창의 메밀꽃밭,
메밀꽃, 아.
아,
메밀꽃밭, 그리고 보성의 녹차밭,
아.
아, 녹색 이쁘죠.
그리고 요즘 가장 핫한 거제의 라벤더.
아, 가보고 싶네요.
그 다음에 핫한 데가 또 우리 희망투 농장의 라벤더밭.
그렇죠. 희망도 아, <laughs> 라벤더 소수밭.
어. 우리는 다 있다.
아, 우리가 경관농업이죠.
<laughs> 다 있지, 다 있지.
와서 구경하면 경관농업이죠.
어, 다 있지.
그렇죠.
뭐, 꽃 있고 뭐 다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우야, 코스모스하고.
와서 뭐 녹색 보고 즐거우면 경관농업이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 그 서회장님께서 한번 경관농업 자세히 설명 좀.
소위 말해서 이 경관적으로 농업을 좀 사람들이 올 수 있게 관광과 연계한 마을을 좀 이쁘게 꾸민다.
예. 네. 예. 아, 아,
농지에. 이런 개념의 경관을 살린다. 그래서 경관농업이라고.
아, 아,
저도 요즘에 경관농업을 이제 해바라기를 처음 시작하고 나서 경관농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경관농업을 하면 또 직불금도 주더라고요.
예? 예. 아, 우리 경관농업까지 또 직불금이 나오는군요.
예, 왜냐면 이제 농사를 하고 나서 다른 경관작물을 심는 개념이거든요.
예. 예.
거기에 그걸 통해서 사람들에게 아름다움을 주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이 경관작물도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예.
이 경관작물이 있고 준경관작물이 있고, 준경관작물에 보리가 포함되어 있더라고요.
준경관 작물은 뭐죠? 예. 아,
경관작물에 해바라기도 포함되어 있고 그렇더라고요.
수확이 되겠다.
아, 예.
그래서 경관작물은 이 헥타르 이상 하면 직불금이 지원이 되고요.
음.
준경관작물은 더 많이 해야 돼요. 십 헥타르.
아, 아, 십 헥타르.
예.
와.
저희는 저 아쉽게, 아, 천오백 예, 영 점 오 헥타르.
아쉽게. 어, 한참 못 미치네요. <laughs> 한참 못 미치는.
<laughs> 예.
그 나는 또 경관농업을 보면 메밀, 그다음에 유채, 뭐 보리, 이게 또 의미가 어떻게 오냐면 그 땅이 휴경을 하고 있을 때, 특별히 사용하려고 하는 그 공간이 아, 그 시간이 아닌 그때, 그때 녹비작물처럼 땅을 좋게 만드는 작물들이 대부분이거든.
예. 메밀. 음. 예. 음. 음. 아.
그래서 이왕 농사를 짓는데 대부분 다 막 비료 막 계속 뿌리고 하잖아.
예, 예,
근데 그걸 해놓음으로써 땅도 좋아지고 비료에 화학 비료를 안 쓰기 때문에 농산물도 좋아지고, 그거를 유도하기 위한 굉장히 치밀한 전략이지 않았을까.
예. 예. 음. 아, 우리 강의장님 생각에는, 아,
아, 고도의 전략이지 않았을까.
음,
고대 전략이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직불제 주면서 경관농 하면서 아, 이거 심으니까 이쁘네 하는데 땅에도 좋고 어, 농산물도 괜찮고 뭔가 먹거리도 괜찮아지는 분위기를 싹 끌어가는 거지.
예. 예, 예. 아. 음, 음.
아, 요거 굉장히 치밀한 농업 정책이다.
치밀한. 아.
정책 잘 세운
예리하지 않나?
예.
거네요.
아, 잘생겨요.
예, 치밀, 치밀해야죠.
<laughs> 치밀한.
정책 세우는데 나라 돈이 들어가는데요.
치밀해서. 예. 그렇죠.
그러니까 별로 기분 나쁘지 않게
예.
예.
어, 굉장히 하고 싶을 정도로
음.
네.
따라가고 싶은 정책이잖아, 이건 어떻게 보면.
아, 그것도 그렇네요.
음.
저는 근데 이게 경관농업이 이 흐름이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꽃 축제나 이런 거 하면 여러 가지 종류 무조건 많이 해갖고 막 알록달록 하겠는데,
아, 어,
음,
요즘은 경관농업이 한 가지를 가지고
한 가지로 그냥.
크게.
쫙 크게 해서 좀 약간 장관을 이루는, 이게
음, 음.
네.
이제 에스엔에스가 발전하면서 그 경관농업이 더 인기 많아지더라고요, 요즘.
아, 아, 그런 것 같네요.
맞아, 맞아.
예, 예. 하중도나 이런 데도 이 에스엔에스 입소문이 타면서 이게 갑자기 착
음, 음. 그쵸. 음.
아, 거기서 한컷 찍어 와야 되는 거죠.
인기가 많아지는.
그 시기에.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인생샷 하나 없으면은 너 뭐 했니?
아, 뭐 했니, 뭐 했니.
<laughs> 너 그때 뭐 했니?
인싸가 아니다, 인싸가 아니다.
<laughs> 그리고 뭐 경관 농업에 대해서도 막 얘기 나오면서 보면은 인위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낸다는 것보다는 나는 요즘에 경관 농업에 이미 있는 자원, 이미 있는 그 환경, 그거를 그냥 경관 농업의 그런 어떤 하나의 꼭지로 넣으면 어떨까?
예. 예. 음. 예. 제일 대표적인 게 청보리밭 아닙니까, 사실.
청보리밭, 뭐 농사 짓고 있잖아. 어, 그런 것들.
예.
내가 이제 요즘에 이제 의성 안계에서 이제 하는 것처럼 평야 쫙 넓어진 곳에 모내기가 쫙 돼 있는데 어떤 친구가 얘기 딱 하는 거야.
예. 음.
뭐라고 하냐면, 오, 바다에 온 것 같다.
아, 맞아, 맞아. 저도 그런 느낌 받았어요.
바다에 온 것 같다.
오호! 하늘이 비친 논이 정말 바다 같은데요. 모내기 끝낸 푸른 논을 배경으로 사진 한 컷. 노을이 지는 들녘의 풍경은 그야말로 한 폭의 그림입니다. 이게 바로 자연 그대로의 경관농업이죠.
햇빛 촥 내려와. 야, 기가 막히게 야, 왜, 왜 안 오?
아.
하면서 막 거기서 사진 한 컷 인생 있어야 되지 않나.
<laughs> 예. 아.
이게 이제 경관농업의 새로운 모델이지 않나. 새로 만들지 말고 인, 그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자.
아. 있는 거랑 활용하는.
그대로 보여주자.
음.
아, 이거.
아.
그, 그대로 보여준다라는 게, 어, 있는 거를 자기가 찾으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근데 이제 그게 소위 말해서 요즘에 뭐 어메니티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예, 예.
농촌이 그대로 가지고 있는 그, 그 경관, 자원, 지금 둘러싼 이 공간적인 요건, 이 모든 게 관광 자원이 될 수 있는 거죠.
음. 자원. 네. 예. 음.
저는 여기에 농사 짓고 해그름할 때 이제 집에 가기 전에 논에 한 바퀴 둘러보잖아요.
예. 네.
그때 있는 자원이 있습니다.
음.
이거는 눈으로 보는 게 아니에요.
뭐죠, 그러면?
사운드입니다.
아.
바로 개구리 오케스트라입니다.
아, <laughs> 개구리 오케스트라.
<laughs> 근데 그 오케스트라가 저는 이렇게 가만히 눈 감고 들으면 정말 그 어떤 음악회 음악보다도 아름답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도 잠시 감상해 볼까요?
그러니까 도시에서는 잘 볼 수가 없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런 소리죠.
약간 그 여름을 대표하는 소리 같아요. 그 개구리 울면서 여름 밤에.
음, 맞아. 이제 시작한다.
아, 맞아요.
예, 그러니까요.
이제 시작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예, 낮에는 매미
<laughs>
근데 그거 알아요?
소리고 밤에는 여, 개구리 소리.
아하.
그 울음소리가 거사를 치르는 소리는.
예. 아, <laughs> 그래요.
그 짝짓기, 짝짓기.
아니야? <laughs>
아, 갑자기, 갑자기 오케스트라가 너무 떨어져
아,
굉장히 이, 굉장히
보이잖아요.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예,
십구, 십구 금이 돼버리네.
오케스트라입니다.
오케스트라가.
예.